안녕하세요. 교통규칙을 잘 지키지 않는 친구들이 있어요. 저희들에게 교통안전규칙을 알기 쉽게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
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.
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십시오.
다음 신호에 건너세요.
신호등이 설치됨으로 인해서 많은 학생들이 등하교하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학부모 입장에서는 또 이런 신호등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좀 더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다는 거에 좀 안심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함께 지켜요.
일단 멈춰주세요.
이쪽 저쪽 살펴주세요.
삼 초 동안 기다려요.
사고 예방할 수 있어요.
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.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.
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.